몰라.
Hey, weren't you the one in here talking to that feller with Jim Boy Calloway?
Yeah, that's right.
More like Jim Drunk Old Man Calloway.
<laughs> Sure seems that way.
What can I get you?
좀 묵자. 오트밀.
Can I get the oatmeal, please?
나 돈 많아. 돈 많이 벌었어. 뒤지긴 했는데 일단 50달러 벌었어.
Fine morning, partner.
If it comes back up, don't come crying to me.
Mister?
아이씨, 다 센 거냐 애들이.
Damn, Fred sure don't like people looking at him funny.
음료수. 맥스.
I'll have, whatever you like.
그 총잡이 인터뷰 맞아요.
This'll coat your throat.
뭐 차는 거 있나? 뭐 없는데?
You looking for a repeat?
뭐야, 다 마셨어? 왜 해롱대 이거?
Yeah, goodbye.
저 의사 있는 데를 가면 안 되겠다. 날 공격해서 안 되겠어. 뭐야, 이거 내 말이 아니잖아.
You talking to me?
<laughs>
Mm-hmm.
아, 내 말 여기 있구나.
Yep.
자, 이건 뭐냐? 임시말. 원래는 퀘스트가 어디냐? 아, 요건가? 아닌데? 아, 여기까지 가야 되는구나. 아이씨, 너무 먼데. 일단 가볼까? 야, 씨, 여기까지 가면 3박 4일인데. 가보죠. <clears throat> 제 구하러 가야 되잖아요. 아, 뭐야, 근데 새벽 1시네. 이 게임 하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큰일이야. 내일은 내가 밤새도 상관이 없는데 오늘은 출근해야 되는데. 오늘 퇴근할 때 공항에 차단기 떨어져가지고 좆될 뻔했거든. <laughs> 까딱하다가 퇴근 못할 뻔했어. 그런 고로 에어 brother? 그 마차는 우리가 가져가야겠다.
All right.
What are you about to do with that mask on? You want your hide hung?
Money, big man. Now, don't make me ask twice.
You're dead meat.
어?
It's okay.
자,
Yeah.
어차피 난 복면을 써서 몰라요. 벗고 요거를 캠핑으로 가져가자. 그래도 갱단한테 선물 하나 줘야지. 이번엔 제대로 갈 거야. 어? 야, 이거 조종이 안 돼. 저기요? 뭐야, 이거 어떻게 조종한 거야, 이거? 아니요. 내가 운전을 해야 될 거 아니요? 에? 운전. 됐나? 아, 됐다. 선물이나 하나 주고 갑시다. 길이 어딜까?
Yep.
이젠 안 빠지겠어. 삥 둘러서 가자. 뒤에 말도 쫓아오고 있어.
Who goes there? Yeah.
근데 이거 갖다 주면 진짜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이거 그 뭐 되나? 그냥 이런 거 훔쳐서 갖다 주면 알아서 우리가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갖다 주려고 한 건데. 야, 왜 내려 이거? 응? 뭐야, 왜 내린겨? 아, 이거 타고 못 가나 보네. 에이, 딱히 그럼 저건 아닌가?
아, 맞네요. 안 되네. 어렌이다. 아, 얘랑은 뭐 카드 게임 하는 거네. 일단 오늘은 뭐 뻘짓만 했는데 스토리는 내일 하도록 하죠. 뭐야, 왜 전부 걸레가 돼 있어 이거. 한시라서 오늘 그렇게 오래 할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딱히 진행된 건 없네. 그냥 뭐 여러가지 해봤는데 실패하면서 와우, 흑마다. 졸라 세 보인다. 아무튼 어디 앉기 없나? 아, 오늘은 조금 내용은 없는데 이것저것 해보고 땡이었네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